이건 이제 배경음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. 우리가 이제 그런 그 상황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이런 소음 측정기들이 많이 있잖아요. 이런 소음 측정기는 소리 크기를 측정한다고 지난 그 챕터에서 이야기를 했어요. 근데 그 소음 측정기를 이렇게 살펴보면은 그 소음 측정기는 이미 기본 배경음이 깔려져 있다 그러면은 그 소리 나는 것을 정확하게 측정을 못 한다는 것이죠. 그래서 저기 막 집회 현장에서 우리가 이 측정을 해보니까 평상시에 낮에는 팔십 데시벨을 넘으면 안 된다. 밤에는 칠십 데시벨을 넘으면 안 된다. 막 확성기를 쓰고 그러잖아요. 자, 그런데 이 측정을 어디서 하느냐면 막 여러 사람들이 모여있는 상황에서 측정하는 것이 아니고 떨어져 가지고 도로 떨어진 점에서 이렇게 측정을 하면 저 거리가 한 십 미터만 되더라도 십오에서 한 이십 데시벨 정도의 소리가 떨어져 버리는데 엉터리 그 소리를 결국은 측정하게 되는 거예요. 왜 그럴까요? 그 도로 변에서 측정을 하고 그 길을 건너 가지고 이렇게 확성기를 가지고 막 그 시위를 하고 있는 현장을 못, 가까이 못 가게 되면은 자동차가 지나가고 바람 소리 막 나는 이런 소리가 오히려 소음 측정기에 걸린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 등 loudness 이 커브, 저희 사람의 청감도의 소리 크기를 할 때는 항상 배경음악이 어디에 맞춰져 있는지를 분명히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그 지금 현재 주변이 어느 정도 시끄러우냐에서 플러스 몇 데시벨인지를 분명히 커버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답니다. 그렇지 않으면 그 커브의 곡선 자체가 무의미하게 된다. 또 대상이 너무 청소년층을 하면 안 되겠죠. 그러면 청소년층이 받아들이는 거하고 또 노인층이 받아들이는 거하고 또 여성층이 받아들이는 것이 좀 제각기 다른데, 불행하게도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커브를 이 기초 어떤 연구 측면에서 해놓지를 못했어요. 전부 다 외국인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연구 자료를 근거로 지금 이야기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좀 한계에 부딪힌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 곡선을 이렇게 보시면 아주 재밌는 현상이 있어요. 이제 보통 뭐 사십 데시벨을 기준으로 했다 그러면 여기인데, 자, 천 헤르츠를 사십 데시벨을 기준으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나, 나타나는 이런 거라면은, 현재 이 커브를 기준으로 한다면 이 커브 아랫부분에서 소리가 나오고 있었어요. 마이크로, 마이크로폰으로 잡으면 분명히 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사람은 그 현장에서는 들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그게 주변 소음에 묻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런 그 배경음이 어느 정도 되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둬야 되는데, 배경음의 어떤 기본 바운더리보다도 이하에 존재하는 이런 소리를 못 듣게 되는데, 그래서 그 배경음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설정되어 있는 이 등 loudness 이 곡선은 이것을 우리는 최소 가청 한계라고 그래가지고 minimum audible field라고 아니면 크리티컬 레벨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특정 레벨이 결국은 그 이하의 소리가 들리면 배경음에 묻혀가지고 사람 귀는 구분을 못한다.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소리들이 있는데 우리가 앞에서 한 백 헤르츠하고 천 헤르츠 사이 보니까 한 이십 데시벨 차이가 나더라고요. 그죠? 그러니까 그만큼 키워줘야 이제 들리는데 이거는 청각 특성이에요. 실제 그럼 백 헤르츠 이하의 소리는 결국은 뭘로 듣느냐? 청각도 듣지만 촉감을 통해서 듣는다고 그랬어요. 그래서 우리가 동영상으로 북소리와 이 청각 특성에 아주 민감한 한 삼천오백 헤르츠 근방의 이 버스카드 소리를 한번 들어보자는 거죠. 여기에는 매미 우는 소리도 들어가 있는데 이 매미 우는 소리가 왜 사람 귀에 그렇게 민감하냐? 그랬더니만 이 매미도 두 종류가 있어요. 남방계열 매미들은 한 오천 헤르츠에서 칠천 헤르츠 정도의 소리를 내는데, 이런 북방계열, 이런 추운 지방에서는 한 이천 헤르츠에서 오천 헤르츠 정도의 소리를 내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매미들에 따라 가지고 소리들이 이상하게 멀리서 되지만 매미 소리가 아주 우리 여름에 가까이 들린다는 걸 느낄 수 있죠. 그런 것을 종합적으로 동영상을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어떻게 보셨습니까? 이 북소리는 아주 타격음으로 치니까 음악 데시벨로 한 백십오 데시벨 정도가 가까이서 나오는데, 거리가 한 일 미터만 떨어지면은 한 백 데시벨로 떨어지다가 갑자기 훅 떨어지는 이 귀로는 잘 안 들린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눈을 감고 가슴에다가 이렇게 손을 대고 북소리를 들어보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이렇게 체크를 할 수 있는데, 그것은 바로 백 헤르츠 이하, 보통 백, 즉 북소리가 팔십에서 백 헤르츠니까 그런 기본 톤이, 그런 소리는 귀로도 들리지만 그만큼 잘 안 들리고 표피를 통해서 가슴을 울리는 소리로 들린다는 것을 이 동영상을 통해서 확인했고요. 매미 소리가 유달리 잘 들리는 게 물론 톤의 변화도 있지만 그거 못지않게 바로 사람 귀에 아주 민감한 이런 소리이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사실 매미 소리는 가까이 측정하더라도 뭐 한 육십, 칠십 데시벨 밖에 안 되는데 우리가 한 이십, 삼십 미터 떨어져서 들어도 이 청감도로서는, 귀의 그 감도로서는 한 육십 데시벨 정도 소리도 아주 크게 들린다는 거죠. 자, 이렇게 하고요. 또 하나 우리가 에, 소리를 비교를 해볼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옆에서 남자가 울고 있다. 그러면은 별로 신경을 쓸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귀에 잘 안 들리는 소리예요. 보통 남성들은 기본 톤이 백에서 이백 헤르츠라 그랬잖아요. 여성들은 말을 할 때 이백에서 삼백 헤르츠가 기본 톤인데 울기 시작하면 보통 오백 헤르츠에서 한 칠백 헤르츠로 높아져 버려요. 근데 비명 소리까지 내면 이 성대 톤이 얼마나 경직이, 어, 저, 연성으로 바뀌느냐 하면은 이게 천오백 헤르츠까지 올라간다는 거죠. 그러니까 막 놀라가지고 이 탄력을 받아서 톤이 높아지면은 천오백 헤르츠 정도까지 올라가는데, 이렇게 올라가는 것을 우리는 소프라노 중에서도 아주 최고의 소프라노, 이 콜로라투라라 그러는데요. 그런 고음을 놀랐을 때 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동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